Again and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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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and again, again, again. One, two, let's go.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런쥔의 생일 카페 가기 전에 포토카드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런쥔이의 조금 드벌 완성 전 포카드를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원래는 이것들이 <clears throat> 다 여기 이 연애 시뮬레이션 collectbook에 다 끼워져 있었어요. 근데 저의 실수로 가방에서 음료수가 터져서 이 포카들과 collectbook이 다 끈적끈적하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거 보세요. 진짜 우리 런쥔이 어떡할 거야. 보이시나? 다시 구해야죠. 우리 라이진 런쥔이. 어쨌든 그래서 이 collectbook은 닦아서 써야 되는데 지금 저의 게으름으로 귀찮아서 안 하고 있어서 새로 샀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진짜 이거 보세요. 진짜 너무 예뻐. 이번에 올해 시그 호텔 드림. 그래서 오늘 저는 데뷔 순대로, 그러니까 추잉껌 포카가 없으니까 맞춰부터 해야겠다. 맞춰부터 지금 제일 최근, 이제 곧 나오지만 제일 최근 앨범인 헬로 퓨처까지, 아니죠, 유니버스까지 정리를 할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 우선 데뷔부터 한번 놓아볼까요? 이거는 끼워져 있으니까 따로 이걸 넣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에 샀어요. 여기 1,000원 적혀있죠? 런쥔 생카 너무 기대돼. 그래서 이거 찍고 한번 이 탑로더로 꾸며서 가져갈 겁니다. 제 스티커가 아직 그렇게 많진 않지만 제 최대한의 스티커로 탑로더를 꾸밀 겁니다. 아, 맞춰 런쥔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요. 맞췄 다음에 위영, 위영아 어딨니? 위영 다음 우리 고. 너무 예쁘죠? 어? 아이고. 형광 런쥔 다음에 어딨니? 위고업. 이건 하나밖에 없었나? 아닌가? 위고업이 하나밖에 없었나요? 됐다. 이거 너무 이뻐. 이거까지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빠르게 해주고 오겠습니다.
그 타임이 여기 딱 준비됐어 we ready. 빰빰빰빰빰. We go oh oh oh. 이 파트 너무 좋아.
이제까지 뭔가 새로워. 다시 너의 몸이 움직여.
아, 여기 런쥔이 대박. 짱이야.
펼쳐지는
그 장면.
난 잠시 이 순간 alright. 우린 이렇게 만난 거 시작일 뿐이야.
우리 왕자 뿌띠 런쥔이.
내 빨간 스티커들을 지금 멈추게 만든 너.
빨리 나와. 딱 기다려. 내 전재산의 주인공. 내 전재산을 털어갔던 고글 런쥔. 진짜 너무 예쁘다.
돌아봐 누가 다른 커질까 자신 있어 부드러운 주인공. 내게 다가가.
아, 이날 옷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이렇게 완전 내 최애 착장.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너만 보면 갈수록 커져가 채워진 것 같아.
아, 이번에 드림 산호 맞춰 했잖아, 맞춰.
Oh maybe maybe 이건 사랑일지도 몰라.
온 내게로 온 NCT.
NCT. 아니야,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 없어. 이제 나는 내가 어디 있어도 꿈속에서도 나에게 너뿐이야. 남은 인생을 걸고 말할게. 두 번은 없어. 나의 마지막
아니야, 내게 너뿐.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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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You, you, you. 앞뒤로 살펴봐도 좌우로 살펴봐도 널 사랑한 듯이 출구가 없어. 출구가 없어. 돌아가는 길을 찾을 수가 없어. 이때 평균 나이 20살도 안 된 애들이 남은 인생을 걸고 말한다는 게 참.
넌 나의 나의 마지막. 넌 나의 나의 마지막.
NCT 드림. 아, 위영. 아, 위영.
아, 쨍하게 파란 날이잖아. 맞지 않니? 이제 설레임에 두 발로 나 다가갈게.
영원한 친구가 될게.
햇빛 아래로. So what we have we are. 걱정하지 마. So what we have we are. All of we 멋지게 팝콘 그랜도 we are.
태양은 끝나고 바람이 불어서 좋아 나나나나나나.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같은 부위, 다른 분위기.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We are, we are.
저는 진짜 솔직히 런쥔이는 뭐 추잉껌 때부터 다 좋지만 미고업 때가 진짜 제일 제 스타일이에요. 그 완전 어리지도 않고 딱 그 풋풋한 완전 그 학생 때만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하필 또 의상도 교복이잖아요? 추잉껌 까져 쉽지 않을까? 이제 노래 그만 부르고 집중을 하고 하겠습니다. 같은 얼굴 같은 옷 다른 포즈. 미공 포즈는 그만해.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no. 미공포 2 그만해. 하지마. 와, 보이시나요? 이 빵빵한 다치지가 않아. 오늘 빵빵해서 잘 넘어가네. 아주 잘 넘어가. 마지막 우리 런쥔이. 끝. 자, 이제 골라봅시다. 런쥔이 생카. 아, 뭐하지? 이제 다 이쁜데. 좀 키치키치한 느낌으로 꾸미겠습니다. 키치한 런쥔이를 찾아볼까요? 약간 이 느낌? 이 느낌? 뿌띠도 잘하면은 키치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2번. 아니 그냥 키치로 넣어버리고 두 개 번갈아서 끼면 되지 뭐. 안 그래요? 둘 다 이쁜데. 둘 다 런쥔이고. 이 두 개를 중심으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아직 없는 세계를 뒤흔들었던 꿈이 뭔지 어느 꿈속인지 날 익은 빛을 따라가 꿈속 위로 그곳에서 발견한 또 하나의 꿈 공간이 열려 from the bottom up 사라진 없지도 않고 자유로운 우리를 봐 자유로워 언제냐 봄이 덩덩 맞아 곁에 한참 서로가
미숙하지만 완성. 약간 glitch 모드? 한번 이것도 띄워봅시다.
Coming up 지금 여기로 baby 느낌은 이해 못한 머리로.
너무 예뻐. 그러면 안녕.